지역이 행복해야 나라가 행복하다. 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정보통 이해솔입니다. 이 봄이 왔습니다. 두꺼운 옷은 집어넣어 두시고 가벼운 옷을 꺼낼 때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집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집 정리를 하면요, 또 버릴 물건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런 버릴 물건들 그냥 버리지 말고 가지고 오십시오. 가지고 오십시오. 왜냐하면요, 오늘 제가 나온 이곳 현장이요, 알뜰하고 나눔이 가득한 장터거든요. 날이면 날마다 오는 장터가 아닙니다. 저와 함께 가보시죠. 고고!
사용하진 않지만 버리기엔 아까운 물건들 하나쯤 가지고 계실 텐데요. 중고 물품을 사고 팔 수 있는 알뜰 나눔 장터가 올해 들어 처음으로 열렸습니다. 삼월부터 십일월까지 매월 셋째 주 토요일에 진행되는데요. 이른 아침부터 시청 앞 광장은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장터가 아주 정말 활성화되고 북적북적한 게 참 좋아 보여요.
예, 예, 예.
도대체 이게 어떤 장터인지 소개 좀 해주시죠.
아, 예. 아, 이거 역사를 보면요.
네.
이천오 년도부터 해서 오늘이 십일 년 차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처음에 한 오 년 동안은 많이 확산이 안 됐어요. 게다가 지금은 이제 그 평택 시민은 거의 한 번씩 온 것 같아요.
오, 네.
그래서 확산이 많이 됐고, 부산 뭐 영남권이나 울산서도 이제 여기 벤치마킹으로 오고 있습니다.
네. 와.
아, 그리고 이제 행사는 방법이 우리 지속가능발전협의회 사무국에서 전체를 주관하면서 텐트 치고 그 그런 것만 해줍니다.
네. 네. 네.
나머지는 전부 시민 스스로가 집에서 못 쓰던 거, 쓰기에 너무 아까운 거 이런 것들을 다 갖다가 교환하는, 교환하면서 나온 돈은 또 어떻게 하냐면 그 돈을 또 불우이웃돕기를 해요.
네. 네. 네.
아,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불우이웃돕기도 되면서 자원을 재순환하고 어, 국가적으로 자원 부족 국가에서는 가장 좋은 행사라고 생각합니다.
오. 네. 네.
알뜰 나눔 장터는 남부시청 앞 광장을 비롯해 북부 이충 분수공원, 서부 안중 현화공원 등 세 개 권역에서 동시에 열리는데요. 이곳에 참여하려면 판매할 물품을 가지고 나와 행사장 접수처에 접수를 하고 자리를 배정받으면 됩니다. 정말 쉽죠? 운이 좋다면 마음에 드는 물건을 구입할 수도 있는데요. 제가 또 그냥 지나칠 수 없죠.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지금 도대체 뭘 판매하고 있는 건가요?
인형을 판매하고 있어요.
어, 어떻게 나오게 됐어요?
엄마 때문에 나왔어요.
<laughs> 엄마가 용돈을 좀 벌어오라고 하던가요?
네.
<laughs> 판매 노하우가 있다면 어떻게 판매를 하고 있는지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그냥 애들 관심을 끌어요.
관심 어떻게 끌어요?
이런 걸로.
예쁜 인형을 들고, 자, 사주세요!
주세요.
얼마예요?
이거 천 원이에요.
너무 싼 거 아니에요? <laughs>
나에겐 필요하지 않지만 버리기엔 아까운 물건들을 가지고 나와 판매하는데요. 유아용품을 비롯해 의류, 서적, 가방, 장난감 등 물건들도 다양합니다. 볼거리들도 풍부한데요.
이렇게 장터가 열린다는 게 사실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이런 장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도 궁금해요.
네, 이런 게 엄마들은 아기들 데리고 주말에 특별히 시간 내지 않아도 같이 동참해서 팔 수 있어서 좋고요.
네. 아, 네.
또 인터넷 거래 같은 건 저희가 또 그 거래는 믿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거는 본인이 직접 키운 아기 물건을 가지고 나오니까 믿고 구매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어.
사용 가능하지만 버리기엔 아까운 중고 물품들을 판매 교환함으로써 자원을 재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일석이조겠죠? 이곳에서 운이 좋다면 필요한 물건을 공짜로 얻어갈 수도 있습니다.
어머님께서 필요하시면 무조건 필요하면 공짜라는 이런 파격 조건을 내거셨어요.
네.
이거 정말 가능한가요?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그럼 오늘 왜 나오신 거예요? 돈도 안 버실 거면?
이렇게 애들 놀으라고. 네.
판매 안 하시고 나들이의 목적을 두신 건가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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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은 그래요. 구입했네요. 구매를 했네요. <laughs> 돈을 썼네요. 돈을 썼어요.
아니, 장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좋아요.
이렇게 사장님처럼 마음 좋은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아요.
아, 좋아요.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을 하는데 심지어 여긴 공짜예요.
네네.
이 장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좋아요. 아주 좋아요.
어떤 점이요?
저렴해요. 일단 저렴하고요.
네.
이렇게 <laughs> 필요하면 공짜도 있고 천 원, 이천 원도 많고 나들이도 하고 좋아요.
다른 사람이 사용했던 물건이지만 새 것과 다름없는데요. 무엇보다 필요한 물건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다는 점이 사람들에게 가장 큰 인기 비결이겠죠?
네, 환경의 중요성을 배워가는 뜻, 뜻깊은 시간이 됐으면 좋다고 생각하며 주로 그 생활용품을 쓰는 비디오 테이프나 넥타이 등 다양한 생활용품이 나오고 있으니 시민들이 많이 참여하였으면 좋다고 생각하겠습니다.
해를 거듭하며 알뜰 나눔 장터를 찾는 사람도 늘고 있는데요. 지난해 이천오백여 명이 알뜰 나눔 장터에 참여했습니다. 이곳에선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누구나 물품을 가지고 나와 판매할 수 있습니다.
어머니, 두 손 가득 이게 도대체 다 오늘 장을 보신 거예요?
네. 네. 네.
뭐 사신 거예요?
애들 옷이요.
아니, 이렇게 많이 사셨으면 돈을 꽤 많이 쓰셨겠어요.
아니에요.
오, 어느 정도 쓰셨나요?
이거 만 원, 만 원, 이만 원이요.
이렇게 많이 샀는데요?
네.
와, 장터에 오셔가지고 오히려 돈을 벌어 가셨겠어요. 어떠세요, 이런 장터?
저는 여기 팬이에요. 매, 매년 매달 와요. <laughs>
아, 팬이신 이유는요?
새 물건도 많고, 그리고 옷 상태도 좋고, 저렴하고, 그래서, 예.
오, 네. 뭐, 아, 계속 이용하실 생각인가요?
그럼요.
이곳에서는 물건을 판매하고 구입할 뿐만 아니라 물물 교환도 가능한데요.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데서 그치지 않고 재사용을 통해 환경보호도 실천하고 있습니다.
시민들한테 당부하고 싶은 것은 어, 평택이 시청에서도 지금 쓰레기하고 전쟁을 치르고 있어요. 그래서 신도시가 많이 개발되고 있는데 신도심의 그 개발 외지역 여기다가 많은 쓰레기를 버리고 있어서 이런 것들 좀 자제해 주시면 좋겠고, 지금 같은 이 행사에 많이 참석해서 그 어린이들한테 많은 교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알뜰 나눔 장터를 통해 자원의 소중함에 대해 알아갈 수 있는데요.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재활용을 통해 환경보호를 실천해 나갑니다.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알뜰 나눔 장터를 이용하길 기대합니다.